전 세 권의 하병무 장편 소설 남자의 향기를 소개할까 합니다. 구독자라면 누구나 밤새는 줄 모르고 눈시울 붉히며 읽었던 구십오 년 그 당시 국민 소설인데요. 이후 천구백구십팔 년 거장 장연수 감독에 의해 영화화된 그런 작품이죠. 혁수 역의 김승우, 은혜 역의 명세빈, 그리고 철민 역의 고 조민기 씨 등의 연기, 고급 느와르풍의 연출 등 돌풍을 일으켰던 영화랍니다. 저는 신은혜라고 합니다. 원작 소설에 영화화도 되었던 남자의 향기 여주인공. 너무 젊은 스물아홉에 짧은 생을 마치고 간 혁수 오빠를 그리워하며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고아가 된 저는 열 살의 나이에 아버지 친구분의 손을 잡고 그분의 집으로 들어갔습니다. 갈 곳 없던 저를 걷어주신 거죠. 저보다 네 살 많은 혁수 오빠는 친동생 이상으로 저를 대해주고 아버지 친구분도 친자식처럼 잘해주셔서 잘 컸는데요. 그분들의 극진 정성은 어떻게 보답을, 그분들의 극진 정성은 어떻게 보답을 할 방법이 없어요. 그분들 덕분에 한 식구처럼 살다가 저도 대입시험을 치렀죠. 늦은 시간 귀갓길, 외진 곳에 우리 집에 오는 길에 철거 중인 건물이 있었어요. 숨어 있었던 듯한 남자 세 명이 저를 둘러싸고 말을 거는 거예요. 모른 척하고 지나려는데 그들이 한꺼번에 달려들어서 저를 번쩍 들고 공사판 건물 안으로 들어가서 솔직히 네 명에게 모두 강간당했습니다. 그 두 시간의 악몽 같은 시간은 잊혀지지 않아요. 제가 집에 안 오자 찾아 나섰던 혁수 오빠가 와줬어요. 저의 참혹한 꼴을 다 보셨죠.
다 벗겨지고 온몸이 만신창이가 되어 참담한 모습을 하고 있던 제게 오빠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. 그냥 업고 걸어와서 제 방에 뉘어줬습니다. 며칠 뒤 늦은 밤 혁수 오빠는 피투성이가 되고 기진맥진해서 집에 왔는데요. 그러더니 다음날 경찰에 끌려갔고 다시 집에 오지 못했어요. 법정에서 혁수는 세 명을 이유 없이 폭행하고 평생 불구가 될 정도의 상해를 입혔다 라고만 알게 되었어요. 사실 제 강간범들을 응징한 것 때문인데요. 오 년 뒤에 오빠가 감옥에서 나왔어요. 저는 대학에 합격해놓고도 학교를 못 갔습니다. 돈이 없어서. 오빠는 감옥에서 나오더니 곧장 일자리를 찾아 나섰고 빌딩 공사 현장에 나가기 시작했어요. 은혜 대학 공부해야지 하면서요. 힘들게 오빠가 번 돈으로 전 학교를 다니게 됐고 저흰 힘들지만 희망을 갖고 잘 살아갔습니다. 몇 달 후 오빠가 우리 큰 집으로 이사가자 라고 합니다. 저는 무슨 돈으로? 결국 우린 근사한 아파트로 이사하고 거기서 살게 됐어요. 나중에 알게 된 거지만 오빠는 공사 현장 분쟁에서 큰 업적을 세우고 회장님의 눈에 들어서 회사 요직에 올랐다고 하네요. 그 후 오빠는 회사에서 중요한 일들을 도맡아 하고 돈도 잘 벌면서 우린 걱정 없이 살게 돼요.